자, 풍을 놓고 낚시하자마자 바로 우도 밑에서 지금 폭발적인 조황이 나온다고 바로 너부리를 합니다. 자, 너부리 하실 때는 1번 자리 낚싯대 보이시죠? 이렇게 2번 쪽으로 이렇게 놓으시고, 2번 낚싯대도 자, 이렇게 3번 자리 쪽으로 이렇게 놓으셔야 낚싯대 보호를 확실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1번하고 2번하고는 배가 속력을 많이 내면은 낚싯대가 위로 떠가지고 넘어올 수가 있습니다. 하기 때문에 이렇게 눕혀 놓으시면 좋습니다. 자, 전속력으로 달리는 것 같습니다. 거의 한 15노트 이상 달리는 것 같습니다. 와우. 에이. 자, 이제 채비를 다 마쳤습니다. 자, 지금부터 미끼를 달고 한번 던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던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고 이거? 쉬랄.
자, 내일 아침에 또 우리 또 지깅팀이 또 출조를 해야 하기 때문에 여기서 도두까지 2시간 걸리니까 조금 일찍 마칠 겁니다. 거리 예상하시기 바랍니다.
참 대단하다. 와, 저게 뜯겨 날아가 보네. 자, 방금 보셨죠? 밑에 <laughs> 마루가 <laughs> 뜯겨 날아갔습니다. 자, 일단 채비는 그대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자, 릴을 내려줍니다.
오늘 마지막 출조인데
자, 58m입니다.
다들 고생이 많습니다.
자, 이게
마무리 전에 좀 그렇다. 기분이 이상하네.
<laughs> 자, 오늘 마지막 날이라고 최고로 선장님 기분이 이상 타카시래요. 자, 일단 이게 이제 힘부하가 많이 걸리죠. 매듭을 하려면 또 채비가 또 밑으로 당기고 당기고 채비가 또 밑으로 당기고 당기고 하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이 줄을 옆에 집어든 거리에다 몇 바퀴 감아줍니다.
하니까.
그러면 이렇게 편하죠. 자, 편하게 감습니다. 두 줄을 자, 겹치시고 한 바퀴 돌려주시고, 금방 말씀드렸습니다. 편하게. 자, 한 줄 쪽을 길게 이렇게 하시고 다시 이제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 자, 채비를 내려주시면, 자, 채비를 내려주시면, 자, 매듭이 구슬에 걸리고 구슬이 자, 낚싯대 도래를 끌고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낚싯대 힘새가 나오죠. 그러면 자, 네 발 올려주시고 지금부터 입질을 기다리시면 됩니다. 자, 매듭이 잘 안 보이시죠? 그래서 척광고무로 한번 매는 모습을 촬영해 보겠습니다. 자, 원줄 합사라고 가정하고요. 두 줄이 나왔습니다. 나오면 한 번을 꼬아서 위로 올립니다. 한 바퀴를 감아줍니다. 바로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끝. 두 개짜리, 한 개짜리 있죠? 한 개짜리를 당기시면 풀립니다. 자, 합사 두 줄을 잡으시고요. 올려줍니다. 그리고 한 바퀴 감습니다. 그리고 중간 사이로 뺍니다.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 매듭이. 자, 한 가닥 당기면 풀립니다. 끝. 자, 앞에 아이고 우리 일본 조사님 굉장합니다. 자, 우답 쪽으로 너부리를 하고, 예, 굉장하죠. 자, 앞에 조사님께서도 자, 개인 조상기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통갈치는 반응이 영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갈치포를 떠서 투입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위에 바늘에도 거의 입질이 없습니다. 야, 더 내려 보려고 해도 줄싸움이 심해서 더 밑으로 내리기가 겁납니다. 자, 통갈치를 물고 나오긴 나옵니다. 씨알이 작습니다. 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둘, 넷, 여섯, 자, 10번째 바늘에, 10번째 바늘에 한번 올라왔습니다. 그래도 한 4지는 되겠네요. 자, 두 번째입니다. 고등어 나왔구나. 자, 고등어 미끼 사용해 보겠습니다. 어이, 고등어 큽니다. 개인조상기를 사용하시다가 중간에 수심 변동을 하실 때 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1수심이 79.7m입니다. 자, 5m 올리고 싶다. 그러면 네 발을 올립니다. 감습니다. 네 발을 올리셔도 되고요. 감으셔도 되고요. 감으시면 요렇게, 자, 매듭이 나오죠. 매듭이 나왔습니다. 매듭이, 자, 두 가닥, 그리고 이쪽으로 한 가닥. 자, 한 가닥을 풉니다. 자, 풀렸죠. 자, 풀렸습니다. 현재 수심이 70m입니다. 70m에서 자, 올리시면은, 자, 65를 맞추시면 되겠죠. 자, 65를 자, 맞추겠습니다.
자, 60을 맞추시고 그냥 당기셔 가지고 매듭을 하시면 힘듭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옆에 자, 집어든 거리에 이렇게 몇 바퀴 감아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흘렁해지죠. 그럼 자, 여기서 매듭을 해보겠습니다. 자, 두 가닥을 올리시고요. 올렸죠. 한 바퀴 감아주시고 중간으로 당깁니다. 당기시면 이렇게 한 가닥 두 가닥 나오죠. 그러면 다시 푸시면 됩니다. 다시 푸시고, 자, 다시 내려놓겠습니다. 자, 내려주시면 5m가 더 내려가겠죠. 자, 요렇게 찌매듭을 합사 매듭을 통해서 이렇게 수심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옆으로 살짝 틀어주시고 던집니다. 나이스! 좀 힘들지는 않았을 거고요. 자, 한 마리 올라옵니다. 자, 알치 정도 되겠습니다. 자, 연속해서 올라옵니다. 어이쿠, 좋습니다. 자, 사지 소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자, 끝내줍니다. 자, 옆에 3호 조상기 좋습니다. 자, 앞쪽에서 중짜 사이즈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 저도 올려보겠습니다. 현재 수심 72m 하고 있습니다. 자, 올리는 속도는 11 정도로, 11, 12 정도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짧은 조상기 낚싯대 텐션을 보시면 탁탁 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기들이 몇 마리 달려 있는지 대충 짐작이 됩니다. 지금도 툭툭 치는 게 갈치가 몇 마리 달려 있습니다. 으이짜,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이건 뭐 참 한 마리 잡기 힘듭니다.
아이고, 한 마리 잡기 힘듭니다. 힘들어. 아. 으이차, 오이코. <laughs> 자, 마지막 촬영에, 자, 한 마리가 제대로 사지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 그래도 씨알이, 자, 괜찮습니다. 자.